이재명 파기환송 후 전망과 법적 이슈를 말씀드리겠습니다. 1. 파기환송심에서 시간적 한계로 선거 전까지 판결을 선고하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설사 파기환송심에서 피선거권 박탈 취지의 판결을 내린다 해도 피고인이 양형부당을 다투면 상고할 수 있기 때문에 대선 전까지 피선거권 박탈은 불가능하다 봅니다. 파기환송 판결은 유권자들에게 투표 선택에 대한 일종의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선 개입이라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권자들이 이재명 후보를 대통령으로 선택한다면 파기환송부는 마땅히 이를 존중해 판결에 반영해야 될 겁니다. 삼권 분립의 원칙이나 재판부 독립과 같은 원칙은 유권자들의 선택이라고 하는 큰 민주주의 주춧돌 위에 세워지는 것이지 동떨어진 가치는 아니기 때문입니다. 파기환송심에서 판단할 수 있는 재판 재량의 범위는 양형권입니다. 만약 100만 원 미만으로 해서 피선거권을 유지시킬 것이냐, 그 이상으로 해가지고 피선거권을 박탈하거나 대통령으로 선출된 자를 그 직에서 면하게 하는 판결을 할 것인지 여부만이 재판부의 영역입니다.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을 규정한 헌법 84조에 대해서 갑론을박은 있겠지만 그 법률 해석은 파기환송심에서 1차적으로 하게 될 겁니다. 다만 대법원이 파기환송 판결을 내린 것을 보면 대법원은 대통령에 취임하기 전에 기소되어 계속되는 재판에 대해서는 헌법 84조의 불소추 특권이 적용되지 않는다고 판단한 걸로 추정됩니다. 즉 소추는 기소만 의미할 뿐 기소된 사건에 대한 재판 진행까지 포함되지 않는다고 본 것 같습니다. 이게 물리적 해석으로도 맞죠. 특히 헌법 68조 2항에서 대통령의 거리 등의 사유에 판결 기타 사유로 자격을 상실할 때가 규정이 되어 있는 걸 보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헌법 84조의 해석과 관련해서 헌법재판소가 판단해야 되는 거 아니냐는 이야기가 있습니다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대법원 역시 개별 사건에 대해서는 헌법 해석 권한이 있습니다. 헌법재판소가 개입할 수 있는 경우는 해당 조항에 대해 재판부가 위헌 법률 심사 제청을 해서 위헌 법률 심판을 하는 경우나 또는 파기환송심의 재판행위나 또는 판결에 대해서 그것이 위법한 공권력 행사로 보아 헌법소원을 제기한 것뿐입니다. 승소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다만 일각에서 제기되는 권한쟁의 심판의 대상은 될 수 없습니다. 참고로 법원의 판결이 헌법소원이 되는지에 대해서는 헌법재판소법 68조 1항에서 아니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헌법재판소가 위헌이라 선언한 법령을 적용했거나 위헌 결정의 귀속력에 반하는 판결과 같이 매우 예외적인 경우에는 헌법재판소는 법원 판결도 헌법소원의 대상이 된다는 입장이지만 대법원은 이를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두 기관이 싸우고 있는 거죠. 그래서 법원은 헌법재판소가 위헌이라 결정한다 하더라도 따르지 않을 걸로 저는 봅니다. 어쨌든 파기환송 판결에도 불구하고 유권자들이 이재명 후보를 선택했다면 이는 국민의 informed decision이기 때문에 법원은 함부로 움직이지 않을 겁니다. 잘못하면 내전이나 저항권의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신속한 재판은 기대하기 어렵고 더더욱 피선거권 박탈을 통한 대통령직을 면하는 결과를 초래하는 판단은 더더욱 어려울 겁니다. 그 과정에서 제가 어제 얘기한 법원이 협상력의 우위를 가지고 자신들의 숙원사업을 해결하는 행태는 충분히 보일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 법원이 나빠서가 아니라 조직의 생리와 본질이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대법원이나 법원 행정처에서 개별 재판부에 대해 가지고 어떤 판결을 내리라고 하지는 절대 않을 겁니다. 다만 파기환송심이 내려지기 전 또는 상고심이 마무리되기 전까지 행정부는 법원의 요청사항을 거부하기 어려울 것이고 법원은 이런 점을 십분 활용할 거라고 봅니다.